이런저런 영어에 대한 생각들. 오늘은 영어 로드맵 이야기하기 전에 예고편 같은 거죠. 별로 궁금하지도 않으실 제 생각들인데요. 그래도 바로 초등영어 방법, 중등영어 로드맵을 떠들려니까 부연 설명할 게 많아서 진도가 안 나가네요. 그래서 기본적인 것들 먼저 얘기해 봅니다. 굳이 안 보셔도 되지만 다음 얘기 들으실 때 앞뒤가 맞아서 좋으실 거예요. 영어 로드맵에 관해서 얘기를 하려다 보니까 참 망설여집니다. 왜냐, 저는 영어를 못하는 동네 아줌마입니다. 영어는 워낙 전문가들이 많은데 제가 뭐 해드릴 말이 있을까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저희는 남편 직장 때문에 미국에 1년 다녀왔어요. 거기에서 저희 애들은 초등학교를 1년 다녔거든요. 너네는 미국에 다녀오지 않았냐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영어는 집집마다 여건이 많이 다릅니다. 부모가 영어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사교육비 지출 가능 여부에 따라서, 또 집에서 봐줄 누가 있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반화하기가 가장 어려운 공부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안 할까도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누군가에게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그냥 경험담 위주로만 얘기해 볼게요. 늘 말씀드리지만 지극히 주관적입니다. 그래서 오늘 할 얘기는요, 영어에 대한 생각, 그리고 저희 큰아이 영어 상태, 미국 경험과 영어와의 관계, 어떻게 공부했는지 과정을 간단하게 이렇게 얘기할게요. 영어에 대한 생각. 학창 시절에도 못했고 지금도 못하는 평범한 저는요, 우리 아이들은 영어를 정말 잘하게 만들고 싶었어요. 살면서 영어로 불이익을 당하는 일은 절대 없게 하겠다, 강력한 의지가 있었답니다. 제가 아이 교육 15년, 그러니까 유치원 3년, 초등학교 6년, 중3, 고3 동안 제일 잘한 게 초등학교 때 영어 많이 해둔 것입니다. 그리고 제일 후회되는 건 초등학교, 중학교 때 책 골고루 많이 안 읽힌 것이랍니다. 그만큼 영어를 초등학교 때 미리 해두는 게 이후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었어요. 다른 과목 공부할 시간을 많이 벌어주었고, 과학 등 보고서 작성할 때도 자료를 구하는데 엄청나게 확장되는 것을 봤거든요. 수학은 초등 고학년에 시작하면 좋고, 또 그게 아니어도 중등 때 시작해도 선행하면서 고등 준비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국어는 중3에만 시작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영어는 저는 정말 일찍 시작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입시 영어로만 생각하면 중학교 때 시작해도 물론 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speaking, reading 이런 실용 영어까지 다 잘 하길 원한다면 어렸을 때부터 시작하는 게 좋겠죠. 시간이 많을 때. 그리고 국수, 영과 중에서 미리 공부를 해두기가 가장 좋은 과목이 영어입니다. 책 읽기는 기본 중에 기본이고 가장 열심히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을 꼽으라면 초등학교 때는 영어죠. 수학은 생각보다 초등 때 미리 많이 해두기가 어려워요. 평범한 아이들이 이게 수학 진도 빨리 빼기가 쉽지 않아요. 저희 애도 평범한 애라서 참 이게 안 되나 했었답니다. 수학은 빨리 나가고 싶어도 수원, 수투, 초등 때 하기 어렵잖아요. 하지만 영어는 그 나이 영어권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정도는 해둘 수 있을 거예요. 그냥 말이고 글이기 때문에 접근하기가 쉽고 미리 해두었을 때 부작용도 덜한 것 같아요. 같은 학년 교재로 똑같이 공부할 수 있어야 한다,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아무튼 영어 교육이 저희 집에서 엄마표와 학원도 다니면서 제가 공들인 아이들 공부의 사실 결정체입니다. 저희 큰애 영어 상태. 저희 애는 내신에서 2등급을 맞은 적도 있고 문법을 못합니다. 문법책을 안 본 게 아니에요. 여러 번 했는데도 조금만 깊이 들어가도 문법에서 틀려오곤 했어요. 그런데 수능 영어는 문법이 한두 문제가 나와요. 그것도 문제 문법으로 푸는 게 아니라 그냥 어색하고 이상한 걸 고르면 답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친구들이 이제 단어 뜻을 물어보면 정확한 한국 단어로 표현을 못하는 게 많아요. 그냥 이런 뜻, 이런 느낌, 약간 영영사전을 보는 느낌으로 답을 하는 거죠. 하지만 수능 영어는 거의 흔들린 적이 없어요. 국어는 잘 못해서 늘 고민하고 괴로워했었고, 수학은 적당히 잘하는 편이었지만 영어는 모의고사에서 가장 많이 틀린 적이 2개 틀린 적, 이것도 딱 한 번 있었고 3년간 거의 그냥 100점이었어요. 교내 영어 대회 대상만 여러 개고 수행평가로 외국인하고 대화해서 제출하는 게 있었는데 길거리에서 만난 그 외국인 아저씨가 저희 애 보고 왜 이렇게 영어를 잘하냐 그렇게 묻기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서울대 입학 전에 레벨 테스트에서도 그러니까 아예 수업을 안 들어도 되는 원어민급 빼고 그 다음 단계인 고급 영어 레벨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1학기 수업에서도 대학 영어 듣고 온 2학년 선배들, 심지어 문과, 영문과 학생들과도 프리토킹 하면서 수업을 듣더라고요. 학점도 좋았고요. 저는 이제 영어를 못하니까 방문 밖에서 이제 귀 쫑긋 듣는데 제가 막 뿌듯하고 벅차오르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단순합니다.
미국 경험과 영어의 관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큰애 4학년 2학기부터 5학년 1학기까지 미국에 1년을 다녀왔어요. 그때 작은 애는 7살 여름에 가서 1학년 여름에 들어온 거죠. 1년을 미국에서 공립학교를 다녔었어요. 실제 그 시간이 아이의 영어에 큰 도움이 되었다는 걸 부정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저희 애가 미국 학교 생활 4분기 중에서 첫 분기만 빼고 나머지 3분기를 올 A를 맞았어요. 보통 반에서 한두 명만 그렇게 맞거든요. 에세이 대회에서 반대표가 되기도 해서 단상에도 올랐고요. 작은 애는 kinder였는데 같은 반 친구들 중에서 리딩 레벨이 가장 높더라고요. 솔직히 미국에 가면 딱 1년만 있을 거였기 때문에 가서 영어를 배운다 그런 생각은 아니었어요. 학교에 가면 바로 잘 생활할 수 있도록 영어를 미리 많이 하고 간 케이스입니다. 가서는 대부분 여행 다니고 문화 체험을 하는데 시간을 많이 들였죠. 저희가 올 때는 미국 횡단까지 하면서 무지하게 돌아다녔답니다. 또 미국을 다녀왔다고 무조건 영어를 잘하지는 않는다는 거 아시죠? 우리가 한국에 살면서 한국말을 하지만 다 국어를 잘하지는 않는 것처럼 말이죠. 애 친구 중에는 4년이나 살다 온 친구가 있는데 늘 1등급만 맞지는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애가 중1 때 수능 영어를 풀었었는데 그때 4등급을 맞았었어요. 그때도 고1 모의고사는 1등급을 맞았지만 고3 모고는 더 어려워하더라고요. 영어책을 잘 읽고 잘 말하는 거, 그리고 토플 시험 같은 거와는 차이가 컸죠. 그래서 6학년 2학기부터 고1까지는 입시 영어로 공부를 열심히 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수능 영어 외국인도 점수 잘 못 맞는다고 하죠. 입시 영어는 또 다른 영역처럼 어느 정도는 학습적으로 훈련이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공부했는지 과정 간단하게. 공부 과정을 정리해 보면요. 저희 애는 6, 7세부터 3학년 초까지 3년간은 제가 가르쳤고요. 1년 조금 넘게 1년 반 가까이 동네 학원을 다녔고 미국 1년 다녀와서 청담어학원을 1년을 다녔습니다. 6학년 2학기부터 지금까지 학원은 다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6학년 2학기부터 중등까지는 교재를 같이 고르고 공부 잘하는지 진도만 체크했고요. 고등학교 가서는 전적으로 교재, 공부 방법 거의 다 아이가 알아서 했습니다. 고1까지는 열심히 공부를 했고 고2부터는 영어 공부는 따로 열심히 하지 않았어요. 그냥 학교 수업 시간하고 EBS 수능 특강 이런 교재만 딱 풀더라고요. 미리 많이 해두어서 다른 과목에 투자할 시간을 벌 수 있었죠.
그리고 다음에는 초등영어 로드맵, 그 다음에 중등영어 로드맵 교재 위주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 곧 오겠습니다.